고민으로부터 벗어나서 내일을 대비하는 게 유리하다. 무리한 집착은 금물. 이성 간의 깊은 애정을 쌓을 수 있는 계기가 있을 수 있다. 감동을 느낄 수 있다. 그릇이 차면 넘치고 사람은 자만하면 어그러진다. 항상 겸손하라. 산들바람이 불어오듯이 자신에게 딱 맞는 이상형이 다가오게 될 것이니 준비하라. 실내가 아닌 밖에서 활동하는 경우에는 이동 시 항시 주변의 변화에 주의를 기울여라. 악한 마음을 가진 이가 물러가고 선한 마음을 가진 이가 찾아오게 되니 귀인이로다. 자기보다는 타인을 위해 봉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라. 보답을 얻을 수 있다. 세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사람이 있으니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생각해야 한다. 상대방을 설득하는 가장 좋은 도구는 입이 아니라 바로 당신의 귀다. 상대에 대한 배려를 잃는다면 나 역시 배려를 얻을 수 없으니 사람을 배려하도록. 어느 누구라도 해결해 줄 수 있는 문제는 아니다. 본인의 의지가 제일 중요한 문제다. 몸과 마음을 바람같이 날렵하게 처신해야 한다. 민첩한 행동에서 결실이 생긴다. 어렵게 생각되는 일도 조급하게 마음먹지 말고 천천히 소리 없이 진행하면 결과를 얻는다. 사소한 일이라도 자신의 주변 일을 놓치지 않도록 하라. 새로운 기회가 올 것이다. 부모님이나 선배들의 조언에 대해서 반대하지 말고 따르는 게 좋다. 경험자가 필요하다. 지인과 가벼운 마찰이 예상되니 미리 피하는 게 좋다. 깊이 관여하지 말도록.
사랑과 현실 사이에서 방황하게 된다. 이번에는 현실 쪽에 무게를 두어보자. 항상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행동하게 되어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 안타깝다. 좋은 습관은 나무 껍질에 새겨놓은 문자 같아서 그 나무가 자라남에 따라 더욱 커진다. 이사를 하거나 여행을 하는 중에는 좋은 기운이 따르니 움직이지 않으면 손해다. 유행을 노리지 말아라. 노력 없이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운도 노력이 따라야 한다. 직장에서 상사와의 화합을 통해 좋은 일을 이루게 된다. 덕분에 입지가 단단해진다. 바라지 않았지만 이루어졌다. 안정되게 관리하도록 신경 써라. 당신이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은 많은 교훈을 가르친다. 조금이라도 젊을 때 많이 배워라. 자신이 이룰 수 없다고 하여 그 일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함께 또는 둘여서 결실을 맺을 수 있다. 주요 프로젝트를 맡게 되면 최대한 많은 동료를 끌어들이는 게 유리하다.
구독, 좋아요, 알림.